안녕하세요. 부자엄마가 되고 싶은 은잔디입니다. 오늘은 연애와 결혼에 대해 두 번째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지난번에 제가 반대하는 결혼에 대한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 저희 남편이 보고는 아, 진짜 재미없다. 그리고 너는 유튜브의 감성을 잘 모른다. 내가 하는 대로 해봐라 하면서 제목과 내용과 영상 진행의 방향까지 <laughs> 알려줘서 일단은 쉽게 한번 가보려고 남편의 지도 조언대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수능 0.5% 여자가 수능 5등급 남자와 결혼한 이유. 저희 커플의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저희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사실 누구나 자기 자식이 더 아까워 보이고 그럴 수 있죠. 부모가 되니까 더 그런 마음인데 아마도 딸 가진 부모의 마음이 더 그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laughs> 저희 남편은 벌써부터 영웅이는 자기가 며느리 오디션을 볼 거래요. 그래서 진짜 딱 좋은 며느리감을 골라서 영웅이를 결혼을 시켜서 손자를 볼 거라고 하고요. 그에 반해 담비는 평생 자기가 데리고 살 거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린가요? 어쨌든 그만큼 딸이 귀하고 더 아깝다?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우선 남편의 말로는 유튜브 감성은 먼저 인증부터 해야 된다고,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수능 성적을 조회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회를 해보니까 저의 옛날 성적이 보이네요. 우선은 언어도 97점이었고 수리도 97점이었는데 한 문제밖에 안 틀렸는데 언어는 2등급이 됐고요. 수리는 표준 점수가 높게 나왔고 나머지 과목들은 국사도 저 되게 잘했는데 수능에서는 좀 망쳤어요. 어쨌든 서울대 중하위과 그리고 연고대 보통과 정도는 갈 수 있었던 성적을 맞았던 옛날의 은잔디고요. 사실 저는 공부 말고는 잘하는 게 없는 헛똑똑이 같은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 것도 같이 <laughs> 봤는데 진짜 다 5등급이더라고요. 수능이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있는데 어떻게 모든 과목이 다 5등급인지 진짜 딱 평균 정도인 저희 남편이었고요. 내신은 20, 30% 했다고 하는데 수능을 망쳤다고 합니다.
<laughs> 네, 인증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뭔가 연애 상대 혹은 결혼의 상대로 남자를 보실 때 혹은 여자를 보실 때 어떤 것을 위주로 보시나요? 저는 그냥 생각나는 것도 여러 가지 적어봤는데 돌아보면 저는 한 30살 정도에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결혼하고픈 남자는 적어도 이런 조건을 가졌으면 좋겠어. 어떤 거였나? 첫 번째로 월 200만 원 이상의 수입이 있을 것. 저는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보다 뭔가 성실함, 책임감, 그리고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는 능력. 사실 사랑이 밥 먹여주지 않습니다. 네, 돈이 밥 먹여주죠. 근데 그만큼의 최소한의 밥벌이를 저도 하고 남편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1번 조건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자기 손으로 5천만 원을 모아보았을 것. 이 금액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으나 저는 5천 정도는 모아보아야 돈 모으는 게 힘들고, 아, 돈이 어렵구나 이런 거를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재테크를 하든 뭔가 투자를 하든 하려면 최소 종잣돈으로 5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돈을 모으는 동안 되게 뭔가 꾸준함, 성실함 이런 것들이 또 경제적인 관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고, 사실 부모님이 물려주신 돈은 사실 자기 것도 아니고요. 소중함을 모르더라고요. 주변 친구들을 보면. 그래서 저는 자기 손으로 이렇게 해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가족을 우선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일이나 사회생활 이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저도 20대 때까지는 뭔가 출세하고 유명해지고 뭔가 남들보다 빨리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30을 기점으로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저의 인생의 가치관이 당시에 제 인생의 바닥이기도 했고 뭔가 큰 슬럼프, 아픔을 겪으면서 어쨌든 나와 내 가족을 우선으로 생각해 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제가 20대 초반부터 울부짖었던 육아휴직을 대신 해줄 만큼 가정적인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학벌 조건보다 중요한 것 모두 다 말하겠죠. 성격이 중요하다. 근데 성격이라는 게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사람의 가치관, 삶의 태도, 사고방식 이런 부분들이 다 성격에 포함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저희 남편을 선택했다기보단 <laughs> 남편을 좋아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삶의 태도가 부지런하고 그리고 정말 꾸준히 노력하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멋있었고, 그리고 돈에 대한 가치관, 인생에 대한 가치관 이런 부분들이 거의 다 일치했고, 또 사고방식 이 부분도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이 뭔가 따뜻하다고 해야 될까요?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 마트에서 땡볕에 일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 주차장이나 이런 데에서 그런 분들을 보면 아, 되게 힘드시겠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할 수 있는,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를 보고 좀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면 아, 저분도 누군가의 아빠이고 가장이겠지, 정말 힘드시겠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시선이 저는 이 사람과 함께면 평생 따뜻한 가정을 이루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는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어쨌든 학벌이나 조건 이런 것도 다 좋고 성격도 가치관도 사고방식도 삶의 태도도 모든 부분에서 나와 맞다 하면 그분과는 진짜 천생연분이죠. 무조건 결혼하세요. <laughs> 근데 학벌 조건이 조금 나의 기준 혹은 사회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저는 성격적인 부분을 더 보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저희 부모님은 결혼을 2개월 정도 반대를 하셨어요. 그 2개월은 제가 남자친구를 결혼하고 싶다고 소개를 하고 날짜를 잡기 직전 딱 그 2개월이거든요. 그 2개월 동안 반대를 하셨고 날짜를 딱 잡고 허락을 받고 날짜를 잡고 3개월 있다가 바로 결혼을 했고 지금 3년 3개월 정도가 지났으니까 딱 그 2개월 반대를 하셨고 그 이후로는 전혀 반대가 없고 또한 너무 좋아하세요. 그리고 <laughs> 저에게 말하세요. 아우, 넌 어쩜 이렇게 결혼을 잘했냐고. 이거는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하는 말씀이신데 아우, 너한테 딱 맞다고. <laughs> 저의 남자 보는 안목, 그리고 꾸리고 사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은 참 좋아 보이시나 봐요. 그래서 부모님은 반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반대를 할 수도 있지요. 하지만 어쨌든 모든 책임은 내가 지되 이 사람과 평생 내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나에게 그렇게 어필했는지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고 새로운 만남을 준비하고 계신다거나 혹은 결혼을 고민하고 계신다거나 하면 학벌과 조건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결혼하기 전보다 모든 부분에서 더 행복하고 안정되었고, 지금 제 삶이 너무 좋아요. 가끔은 피곤하기도 하고 아이들을 보면서 힘들기도 하지만 좋은 사람과 함께 하니까 사실 저희는 지금까지 4년 넘게 연애 기간부터 지금 결혼해서 살고 있는 동안 아직 4년 6개월? 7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싸웠거든요. 물론 이건 서로를 잘 참아주고 서로를 불쌍하게 바라보는 그런 연민의 <laughs> 감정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만큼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의 가치관에 맞게, 자신의 우선순위에 맞게 배우자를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무슨 소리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남편의 평가가 어떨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